마누라보다 옆집 부인이 더 좋은 충격의 15가지 이유. 내가 왜 요즘 자꾸 옆집 부인이 좋을까? 이유가 딱 15가지야. 매일 안 봐도 반갑고 요구는 일도 없고 가끔 바뀌고 인사하면 반갑게 웃어주고 밥 달라 소리도 없고 지갑, 호주머니 안 뒤지고 성형 안 해줘도 되고 먹여 살릴 필요도 없어. 좋아, 좋아, 아주 좋아. 잔소리 전혀 no nothing. 늦게 왔다고 잔소리 안 해. 머리 감으라고 안 해. 운동하라고 안 해. 발 씻으라고 안 해. 술 먹는다고 뭐라고 안 해. 담배 끊으라고 안 해. 돈 달라고도 안 해. 얼마나 좋아. Very very good이여. 아니 근데 그래도 마누라는 꼭 필요하다. 왜냐고? 365일 밥을 해준다. 그래서 오늘도 밥 앞에서는 조용히 사는 남자였다. 전 세계 남편들 어머 그 사람 하면서 비켜고 삽시다.